요즘 물가가 오르는 이유. 내가 설문을 해봤는데 33명 중 23명은 물건값이 오를 때 기업 경영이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답했어. 이게 맞는 말인 게 공급망이 꼬이거나 원가 관리에 실패하면 소비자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거든. 경영학에선 비용 관리 혹은 전략적 가격 결정이라고 해. 기업이 비용을 줄이려고 자동화하거나 인건비를 줄이는 사례 들어봤어? 맥도날드의 키오스크, 테슬라의 자동 생산 라인 이런 게 경영 전략이야. 운영 효율성 향상이라고 부르는데 생산성은 높이고 비용은 낮추는 대표적인 방식이야. 경제가 어려워도 잘 운영되는 기업에 더 믿음이 간다. 이건 바로 위기 대응 경영의 핵심이야. 불황기에도 살아남은 기업은 리스크를 예측하고 대비한 전략이 있다는 뜻이니깐 더 믿음이 가지. 경영학에서는 이런 기업을 resilience 기업이라고 부르기도 해. 더 궁금하다면 경영학의 세계로 들어와.